게임하는 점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빛의 징조를 높은 확률로 얻을 수 있는 파밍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파밍법은 심연 몬스터가 밀집된 위험한 지역에서 진행되기에 결코 요구 스펙이 낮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위험만큼이나 리턴이 확실하며 보상의 가치가 매우 높기에 충분히 도전해 볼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심면에서 등장하는 리치본 몬스터는 크게 울라만, 아마나무, 쿠루갈 세 종류로 분류됩니다. 아마나무가 우리가 주목해야 할 대상입니다. 징조를 드랍하는 몬스터이지만 일반적인 처치 방식으로는 그 확률이 체감될 만큼 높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아마나무로부터 징조를 확정적으로 얻어낼 수 있는 메커니즘이 존재합니다. 지금부터 그 핵심 비결을 설명하겠습니다. 심연 몬스터들은 다양한 심연 속성을 지닌 채 등장합니다. 그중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아마나무의 공허 속성입니다. 여기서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이 있습니다. 해당 몬스터를 공허 장판 밖으로 유인하여 처치하는 것입니다. 만약 장판 안에서 몬스터를 처치할 경우 징조는 드랍되지 않습니다. 이 단순해 보이는 과정이 징조 확정 드랍을 결정짓는 키포인트입니다. 치면 속성 부여와 몬스터 수량 그리고 아마나무 등장 확률 증가에 투자합니다. 하나의 맵에서는 한 종류의 니치봇만 등장하므로 아마나무가 아닌 울라만이나 쿠루갈이 등장했다면 그 맵에서 징조 파밍은 불가능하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환영 속성을 통해 몬스터의 수량과 희귀도를 극대화하는 노드를 선택합니다. 구덩이 주변에서 몬스터를 처치하며 구덩이가 활성화될 때 리치본 상태로 부활하게 되는데 이때 부활하는 리치본은 이전 등급과는 관계없이 희귀등급으로 등장합니다. 따라서 환영의 거울을 먼저 활성화하여 몬스터를 처치한 뒤 신형 구덩이를 깨우는 순서로 진행합니다. 이는 튀어나오는 리치본의 희귀도와 규모를 늘려주며 결과적으로 빛의 징조 드랍률을 비약적으로 상승시킵니다. 파밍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다음 서판 옵션을 권장합니다. 희귀 몬스터의 개체 수와 심연 개수를 늘려줍니다. 희귀 몬스터 6마리 이상, 심연 16개 이상의 옵션을 추천합니다. 심연 속성과 심연 몬스터 수량 증가가 핵심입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 거울 타이머 일시정지 옵션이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경로석에는 희귀 몬스터 속성추가 보유 옵션을 반드시 포함해야 합니다. 희귀 몬스터의 수량이 많을수록 수익은 더욱 늘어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서판과 경로석 검색을 돕기 위한 링크를 첨부해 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설명해 드린 내용 중 궁금한 점이나 좋은 의견이 있다면 댓글이나 라이브 방송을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이 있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